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문제풀이 계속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31번 나가죠. 자, 31번은 여기 AC 서보 전동기에 요 전달 함수는 어떻게 취급하면 되는가. 이건 문제답 암기하는 게 가장 좋아요. 요건 적분, 그 다음에 요 2차, 그 다음에 요 직렬 결합. 그래서 적분 2차 직렬. 그래서 요 2번을 여러분이 답으로 암기하는 게 가장 편해요. 32번 가죠. 자, 32번은 커패시터. 자, 커패시터는 우리 콘덴서죠. 콘덴서. 우리 말로 하면 이게 축전기예요. 축전기. 자, 커패시터가 직병렬로 연결된 접속된 회로에서 180V의 직류 전압이, 즉 전체 전압이 180V라는 거죠. 자, 커패시터에 부담되는 전압 V1, V2, V3를 갖다가 물어본 거죠. 자, 여러분 이 콘덴서가 이렇게 그 병렬로 연결된 경우 여기를 C1, C2라고 하죠. 자, 합성 정전 용량은 병렬일 경우에는 그대로 C1 플러스 C2가 되죠. 병렬일 경우. 자, 그런데 콘덴서가 이렇게 직렬로 연결될 경우, 우리가 C1, C2라고 했을 때, 이 합성 정전 용량은 우리 저항하고 서로 반대예요. 직렬일 경우에는 합분의 곱이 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저항의 병렬의 합성 저항 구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합은 C1 플러스 C2가 되겠죠. 곱은 C1 곱하기 C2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이 전체 전압을 우리가 V라고 했을 때 C1에 걸리는 전압을 V1, C2에 걸리는 전압을 V2라고 하면 여기서 요 V1하고 V2는 서로 같다는 거. 요 두 가지 여러분이 기억을 하시면 되겠죠. 물론 직렬에서는 뭐 전기량만 일정하다 이렇게 여러분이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보시면 여기가 20 마이크로패러드하고 이쪽 30 마이크로패러드하고 서로 무슨 관계예요? 병렬 관계죠. 자, 병렬 관계니까 합성 정전 용량 요 놈은 어떻게 되겠어요?
C1 20 마이크로패럿이고 C2가 30 마이크로패럿이죠. 그래서 합성 정전 용량은 얼마예요? 50 마이크로패럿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저거를 등가회로로 여러분이 그리면 이런 식이 되겠죠. 이쪽이 이제 전원이 되겠고, 여기가 40 마이크로패럿. 자, 둘의 요 합성 정전 용량이 얼마예요? 50 마이크로패럿이죠. 자, 이 전체 전압이 지금 180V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20 마이크로패럿에 걸리는 전압 V2하고 요 V3는 서로 병렬이기 때문에 같죠. 자, 그러면 요 40 마이크로패럿에 걸리는 전압을 우리가 V3, V1, 그다음에 50 마이크로패럿에 걸리는 전압을 우리가 V2라고 가정을 하죠. 자, 그러면 요 콘덴서 40 마이크로패럿에 걸리는 이 전압 V1은 정전 용량 합이 얼마예요? 40 플러스 50이 되는 거죠. 이게 전체 그 전압이 180V죠. 그럼 이거는 자기의 정전 용량 값을 분자로 가는 것이 아니고 상대편, 즉 50 마이크로패럿이 되는 거죠. 자기 게 아니고 상대편 거예요. 남의 것이죠. 자, 그럼 V2도 마찬가지예요. 합성 정전 용량의 합은 40 플러스 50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걸리는 전압은 자기 게 아니고 남의 거. 분자가 40이 되는 거죠. 즉 상대 정전용량 값이죠. 마찬가지로 전체 전압은 180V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얼마 나와요? 90이죠. 그럼 여기 100V가 나오겠네요. 요거는 92, 80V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V2, V3는 같으니까 80V가 되는 거고, 요 V1은 100V가 되는 거죠. 그래서 V1은 100V, V2 80, V3 80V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맞는 답은 바로 요 4번이 맞는 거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합성 정전 용량 구할 때 이 콘덴서는 저항하고 서로 반대라는 거, 이런 정도 여러분이 정리해 주시면 돼요.
33번 가죠. 자, 33번은 권선수 10회. 자, 이 코일이 여기 10회가 감겨 있다는 거죠. 10회. 저기에 자속 변화를 얼마에서 얼마? 예, 이 10웨버에서 20웨버까지 변화했다면 코일에 유기되는 기전력. 여러분 코일에 유기되는 기전력 값 구하는 이 공식을 꼭 암기를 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기전력 E는 지금 코일의 권수, 그 다음에 시간의 변화량 dt, 그 다음에 자속의 변화량 d파이죠. 요 공식을 여러분이 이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10회를 갖다가 지금 코일을 감은 거고, 자, 시간은 얼마예요 지금? 10초죠, 10초. 그래서 자속 변화는 10에서 20으로 변한 거니까 20-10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거 계산하면 10V가 되는 거죠. 이거 마이너스예요. 요 마이너스는 단지 유기되는 요 기전력의 요 발생 방향만 표기하는 거기 때문에 그대로 여러분이 10V라고 해주시면 돼요. 절대값으로. 그래서 그 맞는 그 답은 요 3번이 바로 맞는 그 답이 되는 거죠. 34번 가죠. 34번은 요 바리스터, 요 반도체 소자인데요. 여러분이 보시면 요 반도체 소자의 특성과 용도 여러 번 읽어보셔야 돼요. 요 소미스터는 요 온도 변화에 따른 저항이 감소하는 반도체로서 온도 보상용이나 온도 계측용으로 많이 쓴다는 거. 자, SCR은 실리콘 제어 정류기, 이건 무접점 스위치에 많이 사용된다는 거. 자, 바리스터는 서지 전압, 어떤 충격 전압으로부터 기기를 보호하는 거죠. 그래서 이 반도체 정류기나 트랜지스터, 접점 개폐시 불꽃 제어용으로 많이 이용한다는 거. 그다음에 여기 그 정전압 반도체 소자는 요거 제너 다이오드죠. 요 바리스터는 서지 전압, 과도 전압이죠. 회로를 보호하는 거. 그래서 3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35번 가죠. 자, 유도 전동기의 회전력을 물어본 건데, 유도 전동기의 요 회전력은 요 타우죠. 요거는 여기 보시면은 요 기전력, 다시 말해서 단자 전압의 제곱에 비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요 3번으로 여러분이 암기를 해주세요. 단자 전압의 제곱에 비례. 36번 가죠. 자, 36번은 순시전압 주고 이 저항값을 계산하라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이 전력 P는 전압에다가 전류값을 곱한 거죠. 자, V는 오옴의 법칙에 의해서 IR이죠. 그대로 대입을 하면 I의 제곱에 R이 되는 거죠. 자, 그럼 I는 R분의 V가 되는 거죠. 이놈을 여기다 대입을 하면 R의 제곱분의 뭐가 돼요? V의 제곱이죠. 이게 곱하기 R이니까 결국 R분의 V의 제곱. 자, 전력 P는 저항분의 V의 제곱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저항은 어떻게 돼요? 요 전력하고는 P분의 V의 제곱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저기 순시값에 보면은 지금 여기서 V는 뭐예요? 그거? 실효값이죠. 실효값. 자, 실효값은 교류에서 전압의 요 최대값을 뭘로 나눠준 거예요? 예, 루트 2로 나눠주면 이게 실효값이 되는 거죠. 요놈을 갖다 여기다 대입을 해주셔야 되는데, 여기 전압의 최대값이 지금 VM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놈을 갖다 그대로 여기다 대입을 하면 돼요. 그래서 저항 R은 소비전력 그대로 P죠. 자, V가 실효값이니까 루트 2분의 전압의 최대값 VM 요거의 제곱이 되는 거죠. 요거 계산하면 2P분의 VM의 최대 전력, 전압의 최대값의 자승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맞는 답은 요 1번이 맞는 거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36번은 여러분 쉬운 문제니까 꼭 풀어내야 돼요. 37번 가죠. 자, 37번은 여러분이 요 델타 결선하고 요 Y 결선, 자, 여기서 여러분이 자, 델타 결선일 때 이 델타는 전류 I를 갖다 세 개를 연결한 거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델타 결선일 경우에는 선전류가 상전류의 루트 3배라는 거. 그러면 선전압은 상전압하고 서로 이건 같은 거죠. 자, Y결선일 경우에는요, 여기를 볼트 할 때 요 V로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 선간 전압은, 선전압은 상전압의 루트 3배라는 거죠. 그러면 선전류하고 요 상전류는 서로 같다는 거죠. 요것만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Y결선일 때는 요 V, 요 델타 결선일 때는 I를 여러분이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여기서 부하에 지금 Y 부하인데 뭘 물어본 거예요? 선간 전압을 물어본 거죠. 자, 선간 전압을 물어봤는데 보시면 상 임피던스를 두고 부하전류 8A. 여기서 부하전류는 상전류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Y결선이니까 VL, 다시 말해서 선간 전압은 상전압의 루트 3배. 요것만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상전압은 상전류에다가 임피던스 곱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상전류가 지금 얼마예요? 요 부하전류가 여기 8A라는 건 바로 상전류죠. 그래서 8A에다가 자, 임피던스가 지금 얼마예요? 한 상의 임피던스가 25옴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얼마예요? 이게 160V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선간 전압을 물어봤으니까 루트 3배만 해주면 되죠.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277.13, 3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37번은 델타 결선, Y 결선일 때 관계만 여러분이 잘 암기만 하면 풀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38번 가죠. 도통시험할 때 전류, 제 감시전류죠.
여러분, 이 감시전류 I는 릴레이 저항 플러스 배선의 저항 플러스 종단 저항분의 요 회로의 전압이죠. 요 공식은 여러분이 아마 다 암기를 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요 릴레이 저항은 안 나와 있으니까 무시하면 되고요. 지금 종단 저항 값은 나와 있죠. 종단 저항 값은 8kΩ. 8kΩ이니까 옴으로 하면 8 곱하기 10의 3승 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종단 저항은 갖다 대입을 하면 되는데, 자, 회로의 전압은 얼마예요? 24V라고 주어져 있죠. 자, 종단 저항이 8 곱하기 10의 3승 옴이기 때문에 요 배선 저항은 사실상 무시해도 큰 문제는 없어요. 이 1차 시험 풀이할 때는. 자, 그러면 배선의 저항은 여러분이 계산을 해주면 되죠. 자, 요 배선의 저항은요, 저항의 동선의 그 저항률에다가 전선의 단면적분의 배선의 요 길이가 되겠죠. 그래서 단위는 요거 배선의 길이는 단위가 미터가 되겠고, 전선의 단면적은 지금 여기 보시면 동선의 그 저항률이 얼마예요? 1.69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8승 5미터가 되는 거죠. 자, 여기가 다 미터니까 전선의 요 단면적도 미터의 제곱으로 해줘야 되는 거죠. 식에 여러분이 그대로 대입을 하면 돼요. 1.69 10의 마이너스 8승 5미터죠. 자, 전선의 요 단면적이 1.5mm의 제곱이에요. 자, 그러면 요 미리의 제곱을 없애주고 뭘로? 미터의 제곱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1m의 제곱은 미리의 제곱으로 하면 10의 6승이 되는 거죠. 자, 배선의 길이는 지금 몇 미터예요? 네, 500m라고 주어져 있죠. 자, 여러분 요거 계산하면은 얼마가 나오느냐? 5.635옴이 나오죠.
그래서 요 배선의 저항이 5.635옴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요거 계산하면 3mA가 나오죠. 이거 계산 안 해줘도 3mA 나와요. 그래서 맞는 답은 바로 요 2번인데 교재에 지금 오류가 약간 있는데요. 요 동선의 저항률을 미터당 옴으로 계산한 건데 이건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요 배선 저항 지금 그 칠판에 풀이한 대로 여러분이 수정을 좀 해 놓으셔야 돼요. 이 부분. 다음 39번 가죠. 39번은 극성을 가지고 있어 교류회로에는 사용할 수 없는 거. 여러분이 이 콘덴서 있죠? 자, 콘덴서 보면 다리가 몇 개예요? 두 개죠. 다리가 긴 쪽이 극성이 플러스고요. 요 다리가 짧은 쪽이 극성이 마이너스예요. 이게 바로 전해 콘덴서죠. 그래서 2번으로 여러분이 답을 하시면 돼요. 마이카 콘덴서나 요 세라믹 콘덴서, 그 다음에 뭐 요 마일리 콘덴서, 이건 다 교류 회로에 사용할 수 있는 거고, 전해 콘덴서는 직류에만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40번 가죠. 자, 그림의 회로에서 요 전류 I는 몇 암페어인가? 자, 저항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어요? 직렬로 연결되어 있죠. 자, 여러분이 요 키르히호프의 제2법칙, 우리가 전압의 법칙이라고 하죠. 자, 요거는 기전력의 총합하고 전압 강하의 총합은 서로 같다는 거죠. 자, 보시면 요걸 등가 회로로 그린다면은, 자, 이쪽이 극성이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겠죠. 자, 보시면 요게 12V가 보면은 이쪽이 극성이 마이너스고 이쪽이 플러스가 된 거죠. 자, 이쪽에 3옴의 저항이 있고 그 다음에 5옴의 저항이 있는 거죠. 자, 요거를 직렬이니까 합성 저항은 그대로 8옴이 되는 거죠. 자, 여기가 지금 20V고 여기가 12V죠. 자, 여러분 여기서 극성을 보면은 여기가 극성이 플러스고 마이너스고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가 됐죠. 자, 그러면 서로 충돌이 일어나니까 빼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를 E1, 여기를 기전력 E2라고 가정을 하면은 E1, 극성이 서로 이거 반대니까 마이너스니까 E1 마이너스 E2가 되겠죠. 이게 기전력의 총합이 되고, 전압 강하의 합은 흐르는 전류, 지금 I죠. 여기다 저항, 합성저항 3옴 플러스 5옴이 되는 거죠. 자, E1이 얼마예요? 20V죠. E2가 마이너스죠. 여기가 극성이 마이너스니까 12V가 되겠죠. 이거 둘 더하면 8옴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전체 전류 I는 요거 빼면 8V가 되는 거고, 저항의 총합 8옴 그대로 1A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맞는 답은 바로 요 1번이 맞는 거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40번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쉬운 문제니까 꼭 여러분이 이건 풀어내야 되는 문제예요. 예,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